안녕하십니까? 베가스풍류객의 미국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에 발행된 팩트셋의 S&P 오백 실적 지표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S&P 오백 기업의 사십육 퍼센트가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완료했으며 S&P 오백 지수에 속한 기업의 칠십이 퍼센트가 주당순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으며 S&P 오백 기업의 육십오 퍼센트가 매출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S&P 오백의 혼합이익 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만약 일 점 육 퍼센트가 해당 분기의 실질적인 성장률이 된다면 S&P 오백 지수가 이 분기 연속으로 이익 성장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S&P 오백의 예상 이익 성장률은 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한편 S&P 오백 기업 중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전망치를 제시한 기업은 마흔여덟 개이며 서른한 개 업체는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주당 순이익 전망치를, 열일곱 개 업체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 전망치를 제시했습니다. 현재 S&P 오백의 십이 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이십 점 영 배입니다. 오 년 평균치인 십팔 점 구 배를 상회하고 있으며 십 년 평균치인 십칠 점 육 배도 상회하고 있습니다. S&P 오백 지수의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주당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실적 개선에 주된 이유는 더 많은 기업이 주당 순이익 추정치를 상회하고 그 폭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으로 S&P 오백 기업의 실제 수익은 추정치보다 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낮았습니다. 당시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기업 중 사십육 퍼센트가 금융업종이었습니다. 주로 은행업종을 중심으로 평균 이하의 실적을 기록한 기업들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금융업종 이익 감소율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다른 열 개 업종에서 많은 기업들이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추정치 대비 실적 예상치가 매우 개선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십구일 대비 이익 증가율이 높아지거나 이익 감소폭이 줄어든 업종은 테크 업종을 포함해 에너지, 헬스케어, 자유소비재 업종이며 현재 사 분기 실적 개선을 주도 중입니다. 테크 업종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퀄컴, 인텔이 실적 개선을 주도했습니다. 에너지 업종에서 엑손모빌, 마라톤 페트롤리엄, 쉐브론이 실적 개선을 주도했습니다. 헬스케어 업종은 화이자가 실적 개선을 주도했습니다. 자유소비재 업종은 아마존이, 다른 업종에서는 처브, 메타 플랫폼즈, 알파벳이 실적 개선을 주도했습니다. 현재 애널리스트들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S&P 오백 기업들의 주당 순이익 추정치를 더욱 적게 낮추고 있습니다. 미국 경기 둔화 또는 불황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감안할 때 애널리스트들이 S&P 오백 기업의 일 분기 주당 순이익 추정치를 평소보다 더 낮췄냐고 묻는다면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사 점 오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삼 점 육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구 점 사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사 점 팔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팔 점 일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오 점 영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십구 점 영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오 점 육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오 점 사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S&P 오백 지수의 십이 개월 목표 주가는 오천삼백사십 점 사팔이며 이는 지난 목요일 종가 기준인 사천구백육 점 일구보다 약 팔 점 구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업종 중에선 에너지 업종이 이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산업재 업종이 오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S&P 오백 지수에 속한 기업 백사 개, 다우 삼십 지수에 속한 네 개 기업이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재 S&P 오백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근접하고 있는 가운데 사 분기 실적보다는 향후 일 분기 혹은 이천이십사 년 실적 전망치를 제시하는 기업들이 얼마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실적 전망치를 제시하는지 잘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영원한 테마는 기업들의 실적이기 때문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베가스풍류객의 미국 주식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소비재입니다. 감사합니다.